먼저 오늘의 주인공 알배추를 반으로 썰어주는데요. 알배추의 중간 부분까지 칼집을 낸 뒤 양쪽을 벌려서 갈라주면 이파리 끝부분이 깔끔하게 썰립니다. 밑동부터 배추의 3분의 1 지점까지 칼집을 내주세요. 물 4리터에 천일염 200g을 넣고 잘 풀어서 소금물을 만들어주세요. 반으로 썰어놓은 알배추를 소금물에 푹 잠기도록 하여 안쪽 배춧잎까지 꼼꼼히 적신 뒤 밑동에 가까운 두껍고 단단한 흰색 배춧잎에 천일염을 솔솔 뿌려줍니다. 소금물에 적셔 천일염을 뿌려놓은 알배추는 밑동 부분부터 단단한 흰색 배춧잎 부분까지 소금물에 잠기도록 비스듬히 세워준 뒤 천일염을 솔솔 뿌려 3시간 정도 절여주세요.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나머지 재료를 준비합니다. 물 2리터에 다시마 50g을 넣고 2시간 정도 우려서 다시마 물을 만들어주세요. 밀가루 3스푼에 물 500ml를 붓고 밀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잘 풀어주는데요. 처음부터 물을 다 넣지 않고 밀가루가 어느 정도 풀어진 뒤에 다시 한번 더 넣어주는 방법으로 물을 두 번 나눠서 넣어주면 밀가루를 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냄비에 물 800ml를 부어주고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만들어 놓은 밀가루 물을 부어 밀가루 풀을 만들어주는데요. 불을 중약불로 낮춰 밀가루가 가라앉지 않도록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바글바글 끓어오른 시점부터 1분 정도 더 끓여준 뒤 냄비를 불에서 내려 식혀주는데요. 농도는 거의 물처럼 흐르는 농도입니다. 이제 설탕 없이도 뉴슈가 없이도 끝내주는 국물 맛을 내주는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밑국물에 사용할 배, 무, 양파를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마늘은 반으로 썰어주고 생강은 얇게 썰어줍니다. 고명으로 넣어줄 무는 0.5cm 두께로 썰어준 뒤 얇게 채 썰어주고 먹기 좋은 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쪽파는 두꺼운 흰 뿌리 부분을 십자로 가른 뒤 3cm 길이로 썰어줍니다. 건고추의 끝부분을 살짝 자른 뒤 씨를 탈탈 털어주고 건고추의 표면에 물을 살짝 뿌려 50분 정도 그대로 두어 표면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세요. 표면이 말랑말랑해졌으면 고추 안쪽에 태자를 제거한 뒤 얇게 썰어주고 다시 한번 후를 털어 깔끔하게 씨를 제거해주세요. 2시간 동안 우려놓은 다시마는 건져내고 다시마를 우려낸 물만 사용합니다. 3시간 동안 절여놓은 알배추는 반대쪽 면이 소금물에 폭 잠기도록 뒤집어서 2시간 동안 더 절여줍니다. 이렇게 총 5시간을 절여준 알배추는 밑동에 내준 칼집을 따라 다시 한번 반으로 갈라준 뒤 물을 갈아가며 찬물에 3번 정도 헹궈주는데요. 배추를 헹구면서 한두 잎 떨어지는 배추잎은 나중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모아두시면 좋습니다. 배추의 안쪽 면이 아래를 향하도록 채반에 올려 1시간 정도 잔여 물기를 빼서 준비해 주세요. 믹서기에 썰어놓은 배, 무, 양파, 생강, 마늘을 넣은 뒤 만들어 놓은 다시마물 500ml를 넣어 곱게 갈아줍니다. 시야 주머니에 갈아놓은 재료를 넣어주고 식혀놓은 밀가루 풀과 남은 다시마물을 넣은 뒤 꾹꾹 짜줍니다.
이제 밑국물에 천일염 5스푼을 넣고 천일염이 녹을 때까지 잘 풀어서 밑국물을 완성해 주세요. 이렇게 밑국물을 만들어주면 설탕이나 뉴슈가 없이도 재료 본연의 은은한 단맛과 시원한 맛이 어우러져 익으면 익을수록 깊고 진한 맛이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백김치가 만들어집니다. 1시간 동안 물기를 뺀 알배추를 볼에 옮겨 담아주고 알배추의 딱딱한 밑동은 살짝 다듬어 주세요. 채 썰어 놓은 무와 쪽파, 건고추를 골고루 잘 섞어준 뒤 알배추 사이사이에 조금씩 넣어줍니다. 고명을 넣은 알배추는 보관 용기에 차곡차곡 옮겨 담아주고 만들어 놓은 밑국물을 배추 위에 부어주세요. 절인 배추를 헹구는 동안 떨어졌던 배추잎을 이불처럼 덮어주고 누름돌 역할을 해줄 무거운 물체를 올린 뒤 뚜껑을 닫아 실온에서 하루, 김치 냉장고에서 하루 숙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아삭아삭하면서 달달한 알배추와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감동적인 밑국물이 어우러져 김치 냉장고에 가득 채워두고 싶은 정말 맛있는 알배추 백김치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